여러분, 혹시 파이 네트워크라고 들어보셨어요? 스마트폰으로 코인을 모은다는 바로 그 프로젝트 말이에요. 오늘은 바로 그 파이 네트워크랑 우리가 다음 세대다 하고 나타난 인터링크 네트워크를 비교 분석한 아주 흥미로운 자료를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이 둘, 과연 뭐가 다를까요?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파이 네트워크가 어떤 길을 열었는지 간단히 짚어보고요. 그 다음엔 오늘 진짜 주인공이죠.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대체 뭔지, 그리고 얘네가 내세우는 팀 보상 시스템은 또 뭔지, 사람들만의 인터넷이라는 비전까지 알아본 다음에 두 개를 딱 놓고 비교해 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린 뭘 해야 하는지 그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모바일 채굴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죠. 바로 Pi Network. 아마 많은 분들 휴대폰에 이미 깔려 있을 텐데 이 프로젝트가 시장에 뭘 보여줬는지 그 기준점부터 한번 잡아보죠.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의 핵심 아이디어는 이거였어요. 진짜 간단한데 엄청 강력했죠. 뭐 비싼 컴퓨터나 채굴기 이런 거 전혀 필요 없이 그냥 우리가 매일 쓰는 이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암호화폐를 가질 수 있다. 이걸 가능하게 한 거예요. 이걸로 전 세계 수천만 명을 끌어모으면서 야, 이게 되네? 라는 걸 처음으로 보여준 거죠. 오케이. 파이가 그렇게 1세대의 문을 활짝 열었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주자가 나와야겠죠. 이 자료에서 말하는 next generation, 바로 인터링크 네트워크입니다. 과연 이 친구들은 파이가 닦아놓은 길 위에서 뭘 어떻게 더 하겠다는 걸까요? 와, 근데 이 인터링크의 성장 속도를 보세요. 진짜 무섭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며칠 만에 사용자가 10만 명이 늘어서 벌써 410만 명을 넘었다고 해요. 이 숫자만 봐도 지금 시장에서 얼마나 핫한지 바로 감이 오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인터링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파이랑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얘네는 그냥 코인 채굴 하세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목표가 훨씬 커요. 검증된 진짜 사람들만 모아서 아예 새로운 Web3 인프라, 그러니까 인터넷의 판을 새로 짜겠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 인터링크가 왜 그렇게 다른지 그 핵심이 나옵니다. 바로 팀 보상 시스템인데요. 이건 혼자 열심히 버튼 누르는 게 아니에요. 팀으로 뭉쳐서 뭔가를 해야 보상이 생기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경제 모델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 혼자 그냥 출석 체크하듯 버튼 누르는 걸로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속한 팀이 다 같이 활발하게 활동하면 그게 곧바로 우리 팀원 모두에게 돌아오는 진짜 돈이 되는 구조. 바로 그렇게 설계됐다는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보상 구조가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나와 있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보상이 막 가격이 널뛰게 하는 그런 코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1달러 가치에 딱 고정된, 그러니까 거의 달러 현금이나 마찬가지인 USDC로 매달 꽂아준다는 거죠. 제일 높은 1tier는 와, 한 달에 8,910달러네요. 엄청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대박인 건 이 보상이 누적된다는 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내가 이 tier를 달성했다? 그럼 이 tier 보상만 꼴랑 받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3, 4, 5, 6 tier 보상까지 싹 다 더해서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 동기부여가 안 될 수가 없겠죠? 아니, 근데 이렇게 진짜 돈을 막 주려면 뭔가 확실한 게 있어야 하잖아요. 그쵸? 바로 그겁니다. 이런 보상 시스템을 가능하게 하는 인터링크만의 핵심 기술, 사람들만의 인터넷이라는 비전을 뒷받침하는 기술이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인터링크가 풀고 싶어하는 가장 큰 숙제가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봇 없는 인터넷을 만들까? 사실 지금 인터넷은 가짜들 천지잖아요. 여론 조작하는 봇, 광고하려고 만든 유령 계정, 이런 것들 싹 다 걸러내고 정말 100% 찐 인간들로만 이루어진 세상을 만들겠다. 이게 얘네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인터링크에 들어가려면 아주 깐깐한 3단계 인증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첫 번째, AI가 내 얼굴을 싹 스캔해서 특징을 분석하고요. 두 번째, 그냥 사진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사람인지 눈 깜빡임이나 미세한 움직임 같은 걸로 체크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 여기서 진짜 핵심 기술이 등장합니다.
바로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편의점에서 술 살 때 주민등록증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성인 맞음이라는 초록불만 딱 보여주는 거죠. 내 이름, 주소, 주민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는 하나도 안 보여주고 오직 나는 유일한 진짜 사람이다 라는 사실 하나만 딱 증명하는 겁니다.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신뢰를 만드는 엄청나게 중요한 기술이에요.
자, 그럼 지금까지 파이와 인터링크의 특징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두 프로젝트를 테이블 위에 딱 올려놓고 뭐가 어떻게 다른지 한눈에 비교해 볼 시간입니다. 1세대와 2세대 그 차이가 뭔지 확실하게 정리해 보죠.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들어오죠. 파이의 핵심은 누구나 암호화폐를 갖게 하자, 즉 대중화의 방점이 찍혀 있어요. 반면에 인터링크는 검증된 사람들을 모아서 새로운 판을 짜자, 그러니까 신뢰 인프라를 만드는 게 목표인 거예요. 애초에 꿈꾸는 그림 자체가 다른 거죠. 사용하는 기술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고요. 파이는 모바일 채굴 기술, 인터링크는 진짜 사람인지 가려내는 AI 인증 기술이 핵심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른 두 프로젝트를 보고 나서 이 자료가 내리는 결론은 뭘까요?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짱인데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자료의 결론은 아주 명쾌합니다. 둘 중 하나를 고르지 마라. 왜냐? 파이는 몇 년에 걸쳐서 만들어 놓은 이 엄청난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이건 무시 못할 자산이죠. 반면에 인터링크는 최신 기술력에다가 실제 돈으로 보상해주고 제도권으로 가려는 움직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마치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것처럼 두 프로젝트에 모두 참여해서 리스크는 줄이고 기회는 넓히라는 아주 전략적인 조언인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자료의 최종 메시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선택하지 말고 조합하라. 이 줄을 라이벌로 볼 게 아니라 미래 디지털 경제라는 거대한 퍼즐을 맞추는 서로 다른 조각으로 보라는 거죠. 각자 가진 무기가 완전히 다르니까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디지털 세상에서 신뢰를 얻기 위한 비용은 바로 내가 진짜 인간임을 증명하는 것이 될까요? 과연 우리는 어디까지 증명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세상은 또 어떤 모습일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